네, 안녕하세요. 현대모비스 농구단 서명진입니다. 네, 오늘은 농구의 기술 일 편 드리블 기술을 제가 가르쳐 드릴 건데요. 일단 양쪽에 동아리 농구 선수로 활동하시는 현대모비스 임직원 두 분이 오셨는데 일단 간단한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동아리 농구 경력 십오 년 정도 되는 회사 농구 동아리에서 포워드를 맡고 있는 안전전자셀 정주원 연구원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동아리 농구 경력 십 년 정도 되는 회사 농구에서 가드를 맡고 있는 글로벌 프로젝트 팀 이석원 매니저입니다.
네, 뭐 들어보니까 저한테 뭐 찾아오신 이유가 뭐 농구에 대해 고민이 있으시다 들었는데
잘 안 되는 왼손 드리블을 빠르게 습득할 수 있는 노하우가 있는지 여쭤보려고 왔습니다.
일 대일로 사람을 시원하게 한번 제껴서 공격을 한번 해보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돼가지고 서명진 선수한테 배우러 왔습니다.
일단 사람 잘못 찾은 것 같아요, 저한테. 저도 왼손 안 되고 뭐 사람 한 명 쉽게 못 제끼는데
그럼 서명진 선수가 드리블 연습하는 루틴이나 이런 게 있으신가요?
중학교 때부터 제가 스킬 트레이닝 배웠거든요. 이제 프로 와서도 계속 그 시범을 계속 하고 있거든요, 루틴을.
오늘 보여주실 수 있는 거.
네, 뭐 시범 잠 짧게 보여드리죠, 제가. 일단 뭐 드리블을 기본적으로 이제 양손으로 드리블 치는데 이걸 바운드를 이제 세게 해야 돼요.
네.
백으로 하고 이렇게 하다가 이런 식으로 하고 이제 또 그렇지 치고, 이게 제일 기본적으로 좀 그나마 적응하기가 쉽고, 그냥 뭐 이게 좀 반복이 이제 감이 익는다 뭐 이러면 양손으로 대충 뭐 원하시는 방법으로 뭐 반대로 하든가 세게 치든가 뭐 이런 자유자재로 막 하면 연습할 수 있거든요. 간단히 따라해 보시겠어요?
네.
이제 공을 보면서 이제 리듬을 맞추는 게 있어요.
어, 안 되는데요?
이게 좀 감이 있으면 공을 안 보고 앞으로 이렇게 보면서 보는 거예요. 잘하시는데요? 저랑 비슷한 것 같은데요? 왼손부터 뭐 오른손도 해가지고 뭐 하는 분도 있는데 리듬 있게 이것도 왼손으로 좀 감이 익히기가 쉽거든요. 아니면 뭐 한 손으로 한 손으로 뭐 이렇게 이게 돼야 뭐 스텝으로 자, 가만히 공을 쓴다는 개념으로 할 거예요.
잘하고 있는 건가요?
네.
원래 이렇게 숨이 찬가요? 드리블만 해도? 어, 힘드세요?
여기, 여기도 아프고 스피드 트레이닝 하면 자세도 낮추라고 그냥 허리를 펴고 진짜 힘들어요.
<laughs>
스피드 트레이닝. 뭐 일 대일로 쉽게 제끼는 방법, 제치는 방법? 저도 잘 못하는데 드리블 기술보다는 저는 이제 아이 페이크 이제 그거나 이제 body fake를 제가 많이 쓰거든요. 특히 body fake를 많이 쓰면 수비하는 게 오히려 입장에서 곤란하거든요. 몸을 쓰면 뒤로 물러나게 되니까 이제 그런 걸 이제 역동적으로 이용해서 좀 더 쉽게 하는 방법도 있고, 일 대일로 뭐 쉽게 제끼는 방법이 있고, 기본적으로 길을 알아, 알아야 뭐 상대방을 보고 이제 저 스텝을 보고 이제 그렇게 뭐 제끼는 방법이 있는데,
뭐 서명진 선수만의 필살기가 있다면은 그런 걸 저희가 한번 배웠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수비를 해드리겠습니다.
스텝을 뭐 자기가 좋아하는 스텝이 있을 거 아니에요. 뭐 왼발, 오른발 왼발이든지 왼발 오른발이 있잖아요. 저 같은 경우는 오른손잡이다 보니까 왼발 오른발을 좋아해요. 오른발 이렇게 잽 스텝 하다가 제가 아까 body fake를 많이 쓴다 했잖아요. 오른쪽 두 번 틀어요. 이렇게 해서 들어가면 이걸 진짜 제가 많이 써요. 풀어서 제일 잘 통하는 게 이건 것 같아요. 오른쪽 왼쪽 하고 들어가는 방법.
하다 보면은 빠르게 안 하면 트래블링이 나올 수 있는 동작인 것 같은데.
네, 들어가도 드리블을 먼저 놔야 돼요. 이렇게 해서 스텝을 먼저 놓으면 이게 워킹이죠. 축이 떨어지니까. 대신 오른발을 너무 옆으로 말고 앞으로 놔야죠. 공격적으로. 빠르시는데 보면 제가 floater로 쏘던가 이제 레이업을 하던가 뭐 피벗 플레이 해가지고 낮게 하시고 최대한 내가 빨리 들어간다는 생각으로. 그리고 슛 할 때도 burden 할 때는 링을 보고 링을 보면서 수비자를 같이 봐야 되거든요. 떨어져 있으면 이제 슛 쏘고, 좀 한다 싶으면 이제 제가 아까 가르친 body fake로 들어간다든지. 네, 이렇게 오늘 농구를 짧게나마 배워봤는데, 제가 아까 말씀드린 뭐 왼손 드리블 같은 경우에는 연습이 제 첫 번째 포인트고, 하나, 한두 가지를 배우면 그 두 가지를 이제 응용해서 이제 같이 연습하는 게, 근데 그게 저한테는 제일 많이 핵심인 것 같아요. 일 대일로 쉽게 뭐 제낀다 이런 거는 일단 첫 번째는 링을 쳐다보면서 해야 뭐 상대방이 이제 슛을 쏠지 안 쏠지 이제 교란이 짧게 나올 수 있으니까 링을 보면서 플레이하는 게 제일 좋고, 그다음 두 번째가 자세 낮고 이제 어깨가 들어가야 이제 드리블 할 때도 드라이빙 칠 때도 이제 잘 안 뺏기고 이제 그럴 수 있으니까 자세 낮고 이제 어깨를 어깨 들어간 게 제일 핵심 포인트, 그 두, 두 가지인 것 같아요, 저한테는.
제가 여기 신발 벗고 나오고 신발끈 묶고 여기서 운동하셔야 될 것 같은데? 그냥 매니저 형이 놀리는 건데? 잘 친다기보다는 그냥 꾸준하게 제가 많이 배우고 연습하다 보니까 저도 이제 드리블 쪽에서는 저도 자신감 있는 것 같고 제가 모비스에 제일 잘한 것 같아요, 드리블은.
평소에 이렇게 농구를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었는데 현역 프로 선수한테 배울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이었고요. 오늘 가르쳐주신 기술을 열심히 연습을 해서 실제로 동아리 돌아가서 경기에 많이 활용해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오늘 평소에 제가 좋아하던 서명진 선수한테 배울 수 있어서 영광이었고요. 더 개인 연습 열심히 해서 다음에 또 좋은 기회에 다른 스킬 배우러 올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오늘 뭐 참여해주시고 저한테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뭐 조그마한 선물이지만 하나씩 제가 준비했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현대모비스 피버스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
현대모비스 피버스 화이팅!
현대모비스 피버스 화이팅! 이게 뭐죠?
우와.
우와.
로봇, 로봇, 로봇 두 대 갖다 놔요, 여기.
서명진 선수 사인 잘렸는데요. 서명진 선수 이름이 잘려있어요.
진짜 너무하다.
다시 염색하실 생각은 없으신가요?
계속 하고 싶어요. 탈모만 안 하면 좋지.
젊을 때 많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